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laughs>
날이 어둑어둑해졌습니다.
예, 뭐, 예.
<laughs> 아, 오늘 또 저녁에 또 이렇게 뵀는데 어떤 좋은 또 소식이
날도, 예. 네. 좋은 소식은 아니고요.
예, 좋은 소식이 있겠죠?
<laughs> 예, 예, 그런가?
<laughs> 예, 예.
<laughs> 자, 이제 오늘 이제 스타렉스만 우리가 이제 보여줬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카니발 4세대, 3세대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제 유형별로 좀 뭐 이렇게 해서 요거 이제 4세대인데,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렇게 이제, 예, 침대 작업이 일단 됐어요.
카니발. 아, 4세대. 구성을 해 놓으셨구나. 예.
근데 얘는 이제 순정 상태 유지를 하면서, 그죠? 예, 이렇게 해가지고 가장 이제 이렇게 저렴이, 예, 즐길 수 있는 시스템인데, 설명을 한번 좀 해드릴게요.
저렴하게. 예. 예.
여기 지금 전기 매트하고 요건 사계절 매트가 깔려 있어요.
예.
따로따로.
사계절 매트.
예, 그죠?
그러네, 딱.
예. <laughs> 뭐 특별한 건 아닌데, 예.
예.
그래서 일단은 이제 여기 사계절 매트는 여기가 겨울용이고요.
아, 여기, 이렇게, 보들보들, 벨벳.
예. 보들보들 이제 벨벳, 예, 벨벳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이제 뒤집으면, 예, 이건 이제 여름용.
예. 뒤집으면, 여름용, 까치까치한 이제 좀 땀을 덜, 예, 좋고.
예, 예, 그래서 이제 땀이라든가 이제 이런 거를
네.
그래서 이렇게 매트는 이제 사계절 매트고, 여기 이제 오토베드를 깔아 놓은 겁니다.
네. 오토베드. 아, <laughs> 적나라하게, 예, 보이네.
그래서 이제 갈비살이 이제 적나라하게 보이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여기를 보시면,
네.
자, 여기 한번 들어볼게요.
예, 한번, 어우.
예. 들어보면은, 그죠?
네.
뭐 순정 이제 reclining 뒤로, 예, 한 다음에 헤드를 빼서 여기 안장에 움푹 베인 공간을, 예, 이렇게 커버 시켜주는 겁니다.
전혀 없이 순정 그대로. 네. 그렇죠, 이렇게. 예. 이야, 예.
맞나요? <laughs> 예, 또 뭐 그래서 이제 또 적나라하게, 예, 요거를, 예, 그래서 2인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1인만, 예, 해가지고 여기에다가는 뭐 캠핑 박스라든가 아니면 짐이라든가 이제 혼자 이제 솔캠, 예, 뭐 이렇게 머리가 아픈 일이 있거나 뭐 복잡해 사회에, 예, 그럴 때는 이제 이 차 카니발 가지고 떠나는 거죠.
오토바이 영상이 또 있는데, 또 사장님이 또 자치 적나라하게 비교하시면서, 네. 1인만 박스. 그렇죠. 이쪽이다. 솔캠. 아, 좀 쉬고, 좀 어디 좀 머리 좀 식히고 싶어. 아, <laughs> 아, 이야.
떠나서 이런 식의 이제 유형을 보여드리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그게 50A예요.
파워 뱅크.
예. 그럼 이제 밤에 이제 뭐 바닷가라든가 산이라든가 도착을 했어.
아, 네네.
그러면 이제 이 달릴 때 이제 온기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나머지 이제 잘 때가 이제 문제야.
춥지.
추워. 그럴 때는 이제 여기서 딱 해서,
살짝, 끼고, 전기장판, 이렇게, 오토베드.
시가잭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예, 하면은, 예, 온기도 남아 있는 데다, 이렇게 해갖고 한 또 몇 시간 정도는 50A지만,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제 승합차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파워 뱅크가 있어요.
네. 네. 하나씩은 있죠.
전에 RV에 쓰던 거 어떤 거.
예. 네네.
근데 그런 걸로 해서 이렇게 순정 유지하면서 전용 차선 달릴 수 있고, 그죠?
네네.
9인승이다 보니까.
네네.
그래서 아, 이렇게 또 간단하게도 순정 뭐 구조 변경 안 하고 캠핑카로 개소세 이런 거 필요 없이, 예, 이렇게 또 이런 또 구성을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렇게 좀 이렇게 디테일하게 이제 또 보여줄 의무가 있어서, 예, 이런 형식.
안 하고 필요 없이. 그렇죠. 예. 이런 형식
예. 그러면 이제 뭐 이거가 이제 접었을 때는 우리가 이제 방송으로 많이 이렇게 보냈지만 요거예요.
많이 해왔죠. 예. 그 접은 모습.
예. 500에 800.
컴팩트 500에 800, 50cm, 80cm.
예. 여기서 필요 없을 때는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자, 두께 한번 보세요.
싹 넣어놓고 두께. 저기 손가락, 엄지손가락 하나.
예, 2.
아, 2cm.
예, 2cm, 2T라고 보시면 되고, 무게는 한 6, 7kg.
2cm 좀 넘, 2T. 아, 60kg.
예, 뭐 구성물들이 이렇게 또 달리는데 한 6kg라고 보시면 돼요.
있으면은 좀 더 6kg.
예. 그러면 이렇게, 예? 간단하잖아요. 예.
예.
어때요? <laughs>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이제 이렇게 쭉쭉 펴지니까, 확장이 되니까, 네, 이렇게 해서 높낮이 조절도 되고, 예, 길이 조절이죠.
밥상으로 해도 되겠네. 아, 그러니까. 아, 그러네. 짱이네요, 사장님.
높낮이 조절이 아니라 길이 조절이 되고, 요거는 이제 카니발 4세대에 올렸지만 3세대에도 호환이 되고, 승용차에도 호환이 되고, RV에도 호환이 되고, 예, 그래서 <laughs> 아무튼 이제 저희가 또 이게 이제 특허낸 개발품이어서, 예, 이렇게 이제 또 이렇게 먼저 이제 카니발 시리즈들을 이제 설명을 할 때 먼저 이렇게 디테일하게 요것도, 아, 나는 굳이 그 캠핑카가 필요 없어.
아, 길이 조절되고, 네. 호환이 되고, 승용차도 호환되고, RV도 되고, 다 되네요. <laughs> 형님. 네. 네. 네네. 같이. 디테일하게. 굳이 뭐, 굳이 개조 안 하고.
세금 뭐 많이 내면서까지 필요가 없어. 이게 또 차가 4천, 5천 대니까 개별 소비세가 많아요.
네네. 비싸죠. 많죠.
그죠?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일단은 초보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즐겨 보시다가, 예, 나머지 나중에 또 이제 뭐 명예퇴직이라든가 정년퇴임이라든가 그렇게 이제 됐을 때는 한 번 더 이제 그 캠핑카로 이렇게, 예, 업그레이드 되어 구조 변경을 이렇게 하셔도 되는 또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한 2m까지 나오니까 2m 이상 나와요.
하다가 나중에 네. 네. 좀 더 업그레이드 된 버전으로. 아, 네네.
키 크신 분들도 이렇게 해갖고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카니발은 이렇게 구성이 된다.
네네네. 네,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간단하게 구조 변경 없이, 순정 없이.
네.
예, 누워볼게.
<laughs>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힘을 다 받아요.
야, 그렇죠, 그렇죠.
네, 받기 때문에 80kg 이상 나가는데 아주 뭐 그냥 편안합니다. 이렇게 해서.
널널하네요, 사장님.
편안하다는 거는 집이 편안한 거예요. 예, 그래서 차에서도 이렇게 집 같은 스타일로, 방 같은 스타일로 이렇게 허리가 일단 무리 없이 나오니까, 예, 아주 뭐 좋습니다.
아, 그렇죠. 예. 자, 옆에서 한번 볼까요, 사장님?
아, 옆에서?
잠깐, 잠깐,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아, 이렇게?
적나라하네.
<laughs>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머리를 이쪽으로 두면은 여기 이제 썬루프 있는 타입들이 많거든요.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그쪽으로 둬도 되고.
예, 이렇게 하면은,
그러네요, 그러네요.
누워볼게요.
아, 별도 보고.
예, 별도 보고, 예, 뭐 이제 겨울이니까 눈 쏟아지는 것도 보고, 예, 좋습니다.
짱이네. <laughs> 예.
그래서 혼자 갔을 때는 선루프 있는 거는 또 이렇게 순정 베이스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좌식이 돼요.
그러니까 좌식이 되고 앉을 수도 있고.
예, 예, 해서 뭐 사색을 즐기면서 업무도 보고, 여기 이제 캠핑 박스 하나 딱 올려놓으면 업무도 볼 수 있고, 간단하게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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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이제 시스템이 돼요.
네. 좋죠. 간단하게 뭐 조리, 식사, 간식.
이 순정 카니발은 딱히 이제 개조를 안 해도 이런 구성들이 나옵니다.
이렇게도 있고.
이제 그랜드 카니발, All New, The New, 4세대 카니발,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예, 해서 이렇게 이제 또 좋은 또 이렇게 돈 이렇게 크게 안 들이면서 또 좋은 정보를 저희가 이제 많이 알렸지만 또 새로 이렇게 저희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예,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그랜드 카니발 되고, All New 카니발 되고, 더 뉴 되고, 4세대 되고, 카니발은 다 되네요. 네. <laughs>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계속 이렇게 또 가르쳐 드려야죠.
예, 이게 이 구조가 또 좋은 게 중앙에 이렇게 또 통로가 돼 있잖아요.
예. 예.
통로 형식이다 보니까 이렇게 또 좌식도 되고, 여기에 이제 뭐 미니 냉장고라든가, 예, 여기 짐, 또 혼자 다니시는 분들은, 예, 짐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부피에 대해서나 무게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렸잖아요.
네네. 예. 공간 활용도가 좋은 것 같아요. 예. 네. 네네.
500에 800.
500에 800, 50cm, 80cm.
예. 네네.
예.
키로수는 6kg대.
6kg 또, 6kg 정도.
네네. 그래서 전혀 뭐 부담이 없고,
여자분들도 들기 좀 간편하겠네, 6kg 정도. 예.
아이고, 뭐 두 개씩 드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laughs> 두 개, 양손잡이야.
<laughs> 예, 그래서 이게 간단하게 또
예.
이제 좀 얼마 안 있으면 다음 달 있으면 이제 해가 바뀌잖아요.
그렇죠.
뭐 해돋이 이렇게 보러 가는데 이제 차박 시스템이 이제 구성이 안 되신 분들이 많아요.
이런 거 급조할 수도 있고,
예, 그래서 이제 뭐 파워 뱅크나 뭐 파워 뱅크도 50A, 뭐 30A 이런 게 있으면은 또 부담이 안 되는 가격이니까 그런 파워 뱅크라든가 저희 이렇게 오토 베드 시스템을 이용을 하시면은 이렇게 뭐 해돋이라든가 잠깐 출장 갔을 때 아니면 1박 2일 이렇게 아니면 당일치기 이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용이한 제품이라서 저희가 물론 이렇게 캠핑카를 하고 있지만, 예, 이런 구성도 있습니다라고 다시 한번 이렇게 알려드리는 오늘 영상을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하루 정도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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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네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예, 아, 예.
<laughs>
또 알찬 또 좋은 소식이네요, 사장님.
네, 해돋이 뭐 전용이라고 봐야죠, 이제.
<laughs> 해돋이, 그렇죠.
예, 이제 많이 가잖아요. 예, 신년, 예.
해돋이도 가고, 예, 또 저기 또 좋은 경치 있는데 또 많이 가니까 요새.
네, 그래서, 예, 여기 딱
예.
6kg. 뭐 두 개 해도 이거는 뭐, 예, 예.
두 개도 되고, 다른 차도 써도 되고,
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한번 보세요. 그죠? 예.
아, 너무 얇네.
큰 얼굴이 다 나옵니다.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하나씩 다니다가 또 나중에 또 좀 이제 붙박이처럼 이제 캠핑카 이제 뭐 어떤 뭐 침상이라든지 또
예. 그렇죠. 이제 이러면서 이제 캠핑에 대해서 이제 입문하신 분들, 캠린이 캠핑 분들, 입문하시는 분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아, 이런 거는 이런 게 또, 이런 거부터 점점 이제 레벨을 이제 올라가는 거죠.
입문하신 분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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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구나, 이렇게. 예. 순정은 이제 건드리지 않고 하는 초간단, 저희 뭐 가성비 좋은 이런 시스템이 있고, 여기서 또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사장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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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오토 베드 기초적인 거를 보여드린 거고, 저 옆으로 가시면, 예, 예, 예.
네. 옆으로, 옆에. 아, 저기 또 하나. 카니발
그렇죠. 요거는, 이제 4인승.
4인승.
예, 4인승 기준에 이제 침상을 넣은 거예요.
아.
그럼 또 요렇게 이제 시스템이 나와요.
이건 개조가 된 거죠. 구조 변경이.
예, 예. 구조변경 개조가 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2열을 회전하면은, 한 뭐 2m까지도 나와요.
아.
예, 예.
2m.
그래서 이런 것도, 예, 이런 것도 뭐 좋습니다.
한번 요것도 한번 넣어보.
예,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좀 단차가 나지만 이게 비계로 쓰면 돼요.
<laughs> 비계 되면 되니까.
비계로.
짱이네.
비계를 뭐 따로 갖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 예. 이렇게 해서 제가 180 정도 되는데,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쓰시고.
그러니까, 이거는 그 3, 4열 시트를 빼고 침상이라든지 구조 변경 다 해서 세팅을 한 거고.
네네네, 뭐 그렇죠. 3, 4열을 뺄 수도 있고, 또 이렇게 sinking이 되는 거는 또 이렇게 또 여러 유형이 여러 가지예요. 개조 유형이.
여러 가지인데 침상에 올라가는 건데 구조 변경이 들어간 그 옵션 모델.
네. 네, 그렇습니다. 저 옆에는 이제 붙박이 TV, 메인 문전반, 무시동 히터 이렇게 다 다양하게 이렇게 놓을 수 있는
TV 메인 문전반 무시동 히터. 요건 매립이 된 거네.
매립이 된 겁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저쪽 버전이 있고 기초 버전이 있고 여기 이제 침상 버전.
저쪽 버전, 기초 버전 순정 상태로 있다. 요거는 이제 두 번째 침상 버전.
예, 침상 버전. 예, 그렇게 이제 있고, 요거 이제 마지막으로, 예.
또 세 번째 카니발. 야, 요거는 멀티 시트.
아, 요거는 이제 멀티 시트 버전. 예, sinking arm에다가는 이제 전기장치를 넣은 거고, 예, 이제 무시동 히터,
무시동 다 있는, 이거 뭐 있네요, 여러 가지.
예, 무시동 히터하고 이제 뭐 저기 온수 보일러.
온수 보일러.
네.
배터리도 당연히 매립돼 있고.
예, 배터리는 이제 sinking arm을 걷어내고 거기다가 이제 넣었어요.
아, sinking하고 걷어내고.
근데 예, 요거 같은 경우에는 4인승 캠핑카로 이제 구조 변경이 되는 거죠.
4인승. 아, 요거는 침상이 없지만 이 2열 시트가 침대도 되고 시트도 되고.
그렇죠.
아,
예, 여기서 이제 뭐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이렇게 이제 침대로 변환된 상태잖아요.
예. 예.
또 뭐 이제 또 겨울에 또 다녀야 되니까, 그죠?
아, <laughs> 매트. 아, 매트.
춥잖아요.
<laughs>
예, 우리 이제 구들장, 그죠?
아,
아랫목, 윗목이 이렇게 뜨뜻해야지 잠을 잘 수가 있는 거잖아요.
아, 딱. 아, 이것도 온수 보일러가 설치가 돼 있구나.
예, 카니발에도 이제 온수 보일러 시스템이 됩니다.
아, 짱이네요.
예.
이거 뭐,
예, 이렇게 딱 되면은, 자, 설명을 해 드릴게요.
네.
자, 무시동에 그 뜨거운 바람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이용해서 이제 온수 매트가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는 시스템입니다. 예.
야.
그러니까 일석이조라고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전기를 또 덜 먹죠, 이게요, 사장님.
그렇죠.
아, 열로 데피는 거니까.
뜨거운 열로 이제 온수가 순환이 되는 거니까 전력에 대해서는 뭐 거진 없다고 봐야죠.
무시동 히터를 키면은 같이 동시에 이제 그 바닥도 이제 구두땅처럼,
많지 않다고 봐야죠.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우풍도 잡아주고, 예, 구들장도 지글지글 끓고, 예.
우풍도 무시동 히터로 잡아주고 지글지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면은 요 앞쪽에 이쪽으로 한번 와서 보세요.
옛날,
침대를 이제 좀 더 뒤로 밀면은 여기에 이제 그 미니 이제 냉장고라든가, 40리터 냉장고, 그 다음에 50리터, 60리터, 그 다음에 미니 수전이 여기 들어갈 수가 있어요.
아, 그런 것도 간단하게. 어, 미니 수전.
예, 그래갖고 가지고 다니시는 거라든가 그런 게 있으시면은 이렇게 적시적소에 이렇게 해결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러면은, 이것도 뭐, 조리대, 싱크대 부분 빠진 거지.
네.
뭐, 전기, 난방, 뭐, 다 되는 거, 침상 시설, 그리고 시트 다 되는 거네요.
다 된 거죠. 이것도 캠핑카죠. 예. 만약에 이제 짐 놓을 공간이 없다.
여기에다 루프 박스 같은 거.
그러면 이제 루프 박스라든가 이제 이런 거를 또 활용을 하면은, 그래도 뭐 이게 뭐 카니발, 스타렉스 못지 않은 또 준 캠핑카, 이런 게 이제 딱 시스템이 나오는 겁니다.
어, 음, 음. 그렇죠. 왜냐면 카니발을 많이 타잖아요. 회사에서도 타고 패밀리카로도 타니까 그걸 활용해서 또 튜닝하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요런 이제 카니발 유형에 대해서 오토 베드, 그 다음에 저런 이제 나무 침상을 놓는 스타일, 그 다음에 이렇게 멀티 시트가 장착이 되는 스타일.
네, 네, 네. 멀티 시트. 아,
요거는 이제 시트가, 침대 시트가 변환이 되면 이제 그 시트가 돼요. 2인 시트가 나와요. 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보여주실까요? 우리가 좀 예전에도 스타렉스 많이 봤는데, 이건 카니발은 또,
이것도 이제 뭐 집에 뭐 유명 뭐 매트 이런 게 아니라 차량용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이렇게 용이해요, 접기가.
음,
예, 보관도 용이하고.
그러니까, 뭐, 집에 있는 거랑 뭐 거의 뭐 흡사한데요.
그래서 요건 일단은 이렇게 놓고요.
예.
네, 올라가서 변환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그거 떼고, 그거 떼고, 그 다음에 그거를 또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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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 가야 되겠다.
빼고, 빼고, 아니요, 아니요, 그대로 됩니다.
<laughs>
<laughs>
그랬다, 와, 덮고, 어우, 뒤에 또 있는 거 또 이렇게 올리고,
접고, 이렇게. 다시 이제 뭐 하도 많이 해가지고, 그죠?
빠르네, 사실.
네. 네.
예, 뭐, 야, 잘 꽂아야 되겠네요.
네, 다 꽂았습니다.
이게 됐네?
네, 이렇게 돼서, 네. 등받이를 뭐 더 뒤로 쳤을 수도 있고, 네.
뒤로 할 수 있고, 앞으로 당겨.
또 이제 레일 형식이 돼 있어서,
이게 앞으로 좀 오면은 뒤에 또 공간 또 많이 이것저것 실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이제 뭐 카니발은 이제 스타렉스보다는 협소하지만, 예, 그래도 승차감이라든가 뭐 또 그런 게 또 카니발을 원하시는 분들이 또 계세요.
그냥 뭐 짐칸으로도 많이 쓰겠네요.
네, 그래서 이제 뭐 4명이 탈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캠핑 시스템을 즐길 수 있는, 또 그런 또 레저용, 예, 뭐 또 세미 캠핑카가 아닐까, 이렇게 이제 정의를 내릴 수 있겠네요.
음, 음, 어. 그렇죠. 레저 패밀리형. 카니발, 예, 카니발이 참 활용도가 있죠. 자, 카니발이 세 가지 종류예요, 모델이.
네.
구조 변경 없는 순정 상태 그대로 되는 침상 평탄 키트 오토 베드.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모델, 이제 침상을 얹어서 붙박이처럼 이제 전기 난방 다 되게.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또 이제 이제 공간 또 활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침상이 아닌 이제 멀티 시트로 4명도 타고, 그리고 공간 활용도 되고 업무용으로도 화물칸으로 데일리카도.
사람도 4명 타고. 예. 그러니까 뭐 말 그대로 이건 뭐 데일리 카로 뭐 많이들 이렇게 쓰죠. 예, 카니발.
이거 넓네. 딱 보니까 뒤로 쫙 밀고 여기서 그냥 뭐 <laughs> 테이블 하나 딱 놓고.
넓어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laughs>
그래갖고 아까 이제 변환되는 모습 이제 뭐 보여드렸지만, 좀 뭐 이렇게 또 이런 구성, 예, 이렇게 또 카니발 타시는 분들이라든가, 네, 뭐 캠핑카를 생각하시는 분들, 아니면 순정 상태로 유지하면서 좀 캠핑이나 뭐 이렇게 평탄 시스템을 또 이렇게 즐기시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희 이제 소풍 캠핑카로 이렇게 오시면 이제 다양한 이제 뭐 유형이라든가 구조라든가, 또 구조 변경이 없는 또 그런 시스템이라든가, 예, 그런 걸 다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이런 뭐 이런 스타일들이 뭐 오토베드 같은 경우에는 뭐 승용차, RV, 뭐 되게 뭐 화물차 적용하는 게 되게 광범위해요.
그렇죠. 어우, 네네. 예. 그렇죠. 예. 예. 네네. 네. 음, 음, 어, 음, 음, 네네네. 네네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뭐 많이들 문의도 하시고, 또 이제 저희가 일단 뭐 침상 구조라든가 뭐 이런 시트 구조뿐만이 아니라 이제 뭐 전반적으로 이렇게 해갖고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여기에 딱 세 가지 주요 모델을 이제 그 기준점을 잡아 드렸는데 여기에 또 뭐 없는 그 지금 옵션도 많잖아요, 실은요.
옵션 많죠. 여기 앞에 보면은 뭐 미니, 냉장고, 수전, 뭐 진짜 다양합니다.
예, 뭐 싱크대 막 쫙 있고, 냉장고. 예.
예, 그걸 이제 뭐 다 못 담아 드려서, 예, 예, 저거 하지.
또 그건 또 저희가 또 추후에 또 전에 영상도 좀 있잖아요, 또.
예. 그런 거는 네, 전화만 주시면 우리가 이제 자료라든가 뭐 이런 거를 뭐 디테일하게 보내드립니다.
그죠? 네. 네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오늘 크게 세 가지 이제 분류를 이제 카니발 이제 정리해 주셨는데, 예, 엄청 시원시원하네.
맞아요. 맨날 스타렉스만 하니까 카니발은 왜 안 하냐 이렇게 좀 이렇게 건의사항이 이렇게 좀 많이 들어와요.
예. 그렇죠. 많이 많았죠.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또 기회가 이렇게 딱 돼가지고, 예, 이제 뭐 4세대부터 뭐 3세대 더 뉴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이제, 예, 캠핑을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이라든가 요령이라든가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요. 여러 가지를, 그렇죠. 왜 그러면 자기 어떤 이제 뭐 자금 사정도 있으니까.
맞아요. 요즘같이 좀 어렵잖아요.
예, 예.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차가 있으신데 망설이시는 분들, 근데 어디 가갖고 이제 뭐 1박 하려고 그래도 마땅치 않으신 분들, 겨울에는 텐트가 안 되잖아요, 사실상.
분들은 과감하게. 애매하죠. 뭘 할까? 예. 뭐 할까 고민되죠, 실은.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 소풍 쪽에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이렇게 관심이 있는 분이라든가 문의를 하고 싶은 분들은 뭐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네, 네, 저희가 이제 친절하게 여러 가지 유형을 좀 도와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요. 또 카니발도 시원하게 또 정리해 주셨는데, 예.
아, 시원한가요?
신발 좀 신으시고, 사장님.
일단 신발 좀 신겠습니다.
아, 요거 순정 상태 1번, 요거 이제 침상, <laughs> 요거는 이제 멀티시트. 예. 더 궁금하신 우리 또 고객분들께서는 우리 여기 계신 사장님, 우리 김종찬 우리 사장님, 소풍 수장이신 사장님께 연락 주시고, 또 사장님 또 우리 또 보여줄 게 있나요?
아유. <laughs> 예, 예, 예. 네. <laughs> 그래요. 보여줄 거는 이제 뭐, 예, 다 보여드리긴 그래도 이제, 뭐 영상 나가고, 예, 우리 전시차 같은 경우에 예, 한 2배, 3배 정도가 예약이 됐어요.
너무 많은데. <laughs> 예. 예. 아, 잠깐. 요거 여기 서 있었지.
계속 돼요. 예, 그 토요일 날도 많이 오셔서 이렇게 이제 뭐 1,500짜리 이런 것도 뭐 관심이 이렇게 높더라고요.
아, 또 예약이 됐구나.
그래갖고 루프탑도 나가고, 저쪽 예약이 되고, 그쪽에 보면 또 이제 진행하는 것들이 있어서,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 준비되는 대로 또 이렇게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그러네. 없어졌다. <laughs> 그렇죠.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나갔네. <laughs> 예.
네, 뭐 오셔서 뭐 루프탑도 계약하시고, 그다음에 뭐 1,500만 원짜리 이런 것도 계약하시고, 예, 이렇게 또 이번 주 토요일 날 또 많이들 이제 오신다고 이렇게 전화 예약 주셔서, 그래도 뭐 우리가 이제 전문 유튜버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우리의 갖고 있는 그 내용을 이렇게 우리가 이제 전달을 해드렸더니 너무 또 이렇게 호응들도 좋고 또 마감이 좋다 또 이런 말씀 또 많이 해주셔서, 예, 예, 그런 거에 또 힘입어서 우리가 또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또 소풍 캠핑카의 좋은 모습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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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또 오시겠네요. 예. 네. 그렇죠. 소풍의 장점이 마감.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카니발도 시원하게 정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내일 또 여러 가지 또 일을 또 하셔야 되니까, 뭐 끝말씀 하시고 이만 줄일까요?
네. <laughs> 네. 내일은 이제 저희한테 이제 의뢰 주셔서, 뭐 이제 저희가 이제 차 잡아오는 거 하고, 예, 그런 좀 리뷰 이렇게 또 이렇게 담을 수 있으면 이렇게 또 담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네. 내일 또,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고생하셨고, 이만 카니발 오늘 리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래요.
마쳐도 되겠죠?
아, 빨리.
<laughs> 아, 또 할 말 있는 줄 알고.
<laughs> 예. 아, 또 뭐 더 하려 그러면 이게 끝이 안 나니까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아, 계속하죠. 예, 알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